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간이든 사물이든 다 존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연히 그냥 태어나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 왜 살아가는가, 왜 우리가 지금도 숨쉬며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어, 이 존재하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어, 어떤 물건이든 그 목적대로 잘 사용이 되면 어, 그것은 성공한 물건이지만 목적대로 쓰임을 받지 못하면 그것은 실패한 물건이 됩니다. 저희 집에 나침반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나침반은 어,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길을 알려주는 도구이지 않습니까? 그 목적으로 써야 되는데 이거를 음식 재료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김치찌개에 넣어버리면 이 목적대로 쓰임을 받는 게 아니죠. 어, 제가 또 이 핸드벨 차임을 가져왔습니다. 잠 깨시라고 제가 한번 <laughs> 어, 이 악기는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이 도구인데 어, 우리가 그 목적대로 쓰지 않고 이것을 망치로 생각해서 못을 박는데 이거를 사용한다면 이것도 목적대로 쓰임받는 도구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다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삼 주 동안 주일학교 우리 아이들과 본문을 같이 이렇게 잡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또 숨 쉬면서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앞으로 삼 주 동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텐데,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인가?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어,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첫 번째 문, 문항이 이거잖아요. 인간의 사람의 제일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당신의 기쁨을 위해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으시고 창조하신 인간과 저와 여러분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언제나 사랑하십니다. 왜요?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첫째가 출산 이제 하고 며칠 되지 않아서 제가 이제 기저귀를 이제 갈아주는데 어떻게 하다가 제 손에 똥이 한 움큼 묻었어요. 어, 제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여러분, 똥도 이쁘구나. 아, 이렇게 색깔이 영롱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향기 나는 똥이 있을 수 있을까? 어, 지금은 물론 다 커서 이렇게 똥을 막 싸대면 혼날 일이지만 그때는요, 그렇게 그게 이뻤어요. 왜 그랬을까요? 내가 이 아이의 아빠이고 이 아이가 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그 기쁨과 그 마음으로 그 똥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똥마저도 참 예쁘게 생각되었던 그 경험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어떤 마음을 갖냐면요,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기쁨도 그럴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부족함도 많고 연약함도 있고 약점도 있고 죄악투성이이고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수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나를 다 사랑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은 어떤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중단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때로는 강력하게 느낄 때도 있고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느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선하든지 악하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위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속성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라고 증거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이 아니라, 자, 중요한 것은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이 신앙의 고백을 할 때 아주 강력하게 간결하게 어, 믿음을 고백하는 아주 요약된 신앙의 이 핵심이 들어있는 이 본문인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르치는 말이기도 합니다. 날마다 아침 저녁마다 이 쉐마 이스라엘이 들어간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를 가정에서 함께 암송하는 그런 이 본문이기도 하는데요. 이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노래도 어, 불러요. 이 히브리어 노래인데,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러면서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걸 들으라는 거예요. 쉐마예요. 여러분, 이때 듣는 것은 단지 귀로 듣고 그냥 흘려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며 말씀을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했을 때에 뭘 들으라는 겁니까? 그 핵심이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본문 오 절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을 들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에 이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소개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귀히 여길 수 있을 것인가, 네 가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뭘까요? 쉐마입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세상에 온갖 이 분주한 소리들이 참 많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우리가 정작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경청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신앙의 출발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잘 경청하고 듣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기르다 보면 이 철없는 시절에 우리 아이들 사춘기 때 어떡합니까? 부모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좀 이야기를 하면 철없을 때에는요, 또 잔소리한다 그리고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려요. 철없는 자녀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를 귀히 여기고 부모를 소중히 여기는 자녀들은 어떻게 합니까? 때로는 그 말이 납득이 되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고 잘 받아들여지지 않은 그 말을 지금 부모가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부모가 하는 말이기 때문에 순종하며 듣는 것이 올바른 자녀입니다. 그게 성숙한 자녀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들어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심령에 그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한 번 듣고 다 그냥 잊어버리고 흘려보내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까지도 온전히 말씀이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암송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냥 통독하고 이렇게 말씀 묵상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반복해서 우리의 심령에 새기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난 봄에도 우리 명문 성경 그 삼십구 절을 열심히 외워서 우리의 심령에 새겼는데 지금쯤 아마 가물가물하실 겁니다. 다 잊어버리고 어, 언제 외웠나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다시 외우는 거예요. 다시 암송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머리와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심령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요즘에 평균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 쓸데없이 도움도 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쇼츠들로 우리가 시간을 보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도움되지 않은 무익한 그런 영상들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새길 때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첫 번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게 세 번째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세 번째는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뭘 가르치라는 겁니까? 뭐 세상에서 성공하는 법, 돈 잘 버는 법, 인간관계 잘 쌓는 법, 뭐 이렇게 그런 뭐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이런 방법도 우리가 배우고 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이야말로 우리 크리스찬 부모 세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율법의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그것은 자기 자신만 율법을 잘 지켜 행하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에게 잘 전하고 가르쳐서 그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하는 것이 율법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먼저 부모들이 말씀대로 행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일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우리 부모 세대들이 스스로 점검해야 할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부모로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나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그렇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철저하게 우리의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한번 돌아본 이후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이 중요한 질문이에요. 자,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명문교회 다음 세대들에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가르치고 있는가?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명문교회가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앙의 본을 보여주는 성경적인 가치관과 교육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구월 한 달 동안 가정 세움 학교도 하잖아요. 성경적인 성가치관, 또 조부모님들이 어떻게 신앙을 계승할 것인가, 또 가정에서 어떻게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인가, 또 자녀들과 어떻게 신앙적인 대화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계속 훈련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맛있는 가정 예배를 위해서 매주일 우리 주보에 가정 예배 안내지도 나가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고 가정을 말씀으로 세우는 일에 여러분 다시 한번 헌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좋은 부모인데 여러분 주변을 한번 잘 보십시오. 부모는 목회자이고 중직자이고 부모는 신앙이 참 좋은데 자녀들은 희한하게 믿음 생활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그랬습니다. 믿음의 수선 대우, 이 세대 계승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하반기 이 가정 사역을 또 시작하면서 우리가 가정에서부터 가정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먼저 따뜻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생각할 때 얼마나 기도의 제목이 많습니까? 얼마나 기도 제목이 많습니까? 우리가 감사한 것은 구월 일일부터 삼 주 동안 저희 당회 장로님들께서 새벽마다 매일 모여서 주일은 오후 예배 마치고 또 모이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 현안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삼 주간 헌신하기로 작정하시고 지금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 교역자들도 삼 주 동안 릴레이 금식 기도를 지금 진행하면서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저와 여러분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가 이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가정을 위해 이 기도해야 하는 거룩한 이런 영적인 부담감을 다 가지고 우리나라와 우리의 가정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거룩한 나라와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책임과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대한민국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또 우리의 가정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가정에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적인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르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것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에워싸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팔 절 구 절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여러분 믿습니까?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우리의 환경 자체를 말씀으로 둘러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환경이 죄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일 수도 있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죠. 우리의 환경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는 그런 환경을 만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는지 아십니까? 오늘날 휴대폰과 우리 소셜 미디어를 어떻게 신앙 교육을 할 수 있는 좋은 도구로 활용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해봐라. 저는 이렇게 들립니다. 어떻게 신앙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 성도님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화면을 딱 키면은 거기에 성경 구절이 탁 뜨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죠. 좋은 인사이트가 있는 또 성경 말씀들을 거기에 심어 놓기도 하고, 또 알림을 설정해 놓으셔서 어, 성경 읽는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이 놓치지 않도록 이 알림을 설정하기도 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이렇게 가짜 뉴스들을 막 퍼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구역에서 부서에서 기도의 제목과 또 이 받은 은혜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런 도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앱을 활용해서 성경을 읽고 찬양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어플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 자체를 죄 짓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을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도 보니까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일상의 모든 순간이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쉐마 이스라엘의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계명을 지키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 사랑입니다. 명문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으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이 말씀을 기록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역사에 정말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겼죠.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애굽의 바로 왕을 굴복시켰습니다. 홍해를 갈랐습니다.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에 탁월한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기억했던 이 다음 세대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모세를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무엇을 떠올렸겠습니까? 출애굽 사건도 위대했고 홍해를 가르는 기적도 놀라움 그 자체였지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모세 할아버지의 그 모습을 기억한 것입니다. 한평생 하나님을 사랑했던 모세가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쉐마 이스라엘 하면서 이렇게 어, 이 애정을 담아서 몸과 마음과 영혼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권면을 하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했던 모세 할아버지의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그들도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명문교회 성도 여러분, 저를 포함한 우리 명문의 모든 부모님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하여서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또 후손들이 여러분을 기억할 때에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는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분이었다고 그렇게 기억하는 은혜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로 그때 우리 자녀들도 우리의 부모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추억하면서 그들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위대한 믿음의 다음 세대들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는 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미국의 기독교의 이 역사를 평가하면서 이렇게 어, 참 서글픈 평가를 합니다. 믿음이 무엇인가? 미국의 이야기예요. 할아버지 시대에는 그것이 경험이었고 감동이었고 기적이었는데 아버지 때에는 그것이 전통이 되어버렸고 아들 때에는 그저 그런 것이 되어버렸고 손자 때 믿음은 귀찮은 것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시간이 흐를수록, 세대가 흘러갈수록 신앙적인 영향력이 갈수록 약화되는 것을 우리는 목격합니다. 여러분, 유럽과 영국과 미국에서의 신앙의 기독교의 유산이 갈수록 이 그 힘을 상실해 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명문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간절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이 선대의 우리 부모의 좋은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고 계승해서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이 부모의 믿음을 능가하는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의 기둥 같은 일꾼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잘 계승해 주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모들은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아이들을 키워보니까요, 여러분 다 경험하셨죠? 나한테 없는 것을 줄 수 없습니다. 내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것을 아이들에게 말해 줄 수 없어요. 내가 느껴보지 못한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부모가 한 번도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해 본 적이 없다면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아가 말씀의 은혜 앞에 무릎 꿇고 감격한 그런 경험이 없다면 우리 아이들이 그런 삶을 살도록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납작 엎드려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함으로 그 사랑이 우리 자녀들에게로 아름답게 계승이 되고 이어지는 그 은혜가 우리 명문에 속한 모든 가정 가정마다 물붓듯 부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